안녕! 섭동이들! 오늘은요 제가 엄청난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포켓몬 아시죠? 이 포켓몬이 지금 외국에서 난리가 났답니다. 저희 지금 한국에서도 지금 난리가 나는 상태인데 이게 뭐냐면요, 포켓몬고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포켓몬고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옛날에 포켓몬스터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저는 초등학교 때 봤거든요. 근데 이 포켓몬 게임을 가상현실로 만들어서 제가 만약 여기 있다 치면은 주변에 포켓몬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포켓몬고라는 어플을 틀고 카메라로 이렇게 비춰보면은 포켓몬이 눈앞에 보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실제로 눈앞에 있는 포켓몬을 잡을 수도 있고 막 돌아다니면서 포켓몬들을 잡는 거라고 합니다. 어, 전설의 포켓몬도 있고 뭐 지역마다 다양한 종류의 포켓몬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 포켓몬들을 잡으러 다니는 아주 신박한 게임인데요. 이것 때문에 지금 외국에서는 다들 막 핸드폰 들고 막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포켓몬고가 활성화가 안 됐다고 하는데 이 포켓몬고를 할 수 있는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속초, 양양, 인제, 이제 북한 쪽하고 가까운 지역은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도 오늘 속초를 가서 이 포켓몬고를 해보려 했는데 저는 내일 또 뭐 생방송도 있고 촬영이 있어서 오늘 당장 못 갈 것 같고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제일 궁금해하는 포켓몬고 다운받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이신 분들은 구글 스토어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쿠앱 다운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상단에 블로그에 이게 올라와 있는데 여기 내리시다 보면은 이 링크가 있어요. 쿠앱 직접 다운로드, 이걸 누르시면요 이 쿠앱이 뜹니다. 이 녀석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자, 다운이 됐습니다. 그러면 설치가 차단됐다고 뜨는데 이거는 그냥 설정 들어가셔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다운을 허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허용을 해주고 설치를 합니다. 어, 아이폰은 제가 다운받는 방법을 모르는데 이 안드로이드 폰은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설치가 완료됐고 허용 누르고 이거는 뭐 로그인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의 핫이슈 바로 왼쪽 상단에 포켓몬고가 있죠. 이걸 누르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다운받으면 또 아까와 똑같은 창이 뜨는데 이것도 설정 들어가셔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을 허용을 누르고 설치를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아이폰은 계정을 호주 계정이나 외국 계정으로 돌려서 하면 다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허용해줍니다. 위치도 허용해주고 사진 파일 허용해주고 거부 누르시면 안 돼요. 다 허용해주시고, 자, 드디어 실행이 됐습니다. 와우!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이 완료가 됐고요. 저는 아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화면에 뜨는데 이게 제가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은 똑같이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걸어 나가면 자, 걸어나가죠. 자, 이런 식으로 위치 서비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가는 방향, 어느 지역을 가면은 특정 포켓몬스터들이 뜬다고 합니다. 이 주변에. 어, 지금 저는 인천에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아무것도 없죠. 원래 외국에는 포켓몬들이 많이 뜨고 지금 속초에서도 포켓몬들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가운데 포켓볼을 누르시면은 포켓몬이 있는데 제 포켓몬은 파이리에요. 아까 파이리를 잡았거든요. 파이리. 귀엽죠? 그 다음에 아이템을 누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거 포켓볼이 지금 오십 개 있고, 이 맨 밑에 있는 거는 에그 인큐베이터라고 해서 알을 부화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아이템이고, 맨 위에 건 뭔지 모르겠는데 샵도 있어요. 그래서 포켓볼도 살 수 있고 알도 살 수 있고, 어, 이거 포켓몬고 만드신 분 돈 엄청 벌겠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 캐릭터를 누르면은 지금 제가 레벨 일 상태고요. 이 포켓몬을 잡을 때마다 경험치가 올라가서 레벨을 올릴 수 있고요. 이 레벨 오가 되면 다른 분들하고 경쟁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이 빈칸은요, 이 지역에 어떤 포켓몬들이 뜨는지 알려주는 거고요. 지금은 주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백지겠죠. 제가 맘 같아서는 포켓몬 잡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포켓몬을 잡을 수가 없네요. 자, 지금 이 포켓몬고가 뉴스에도 나왔는데 이 뉴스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증강현실 에이알 기반 모바일 게임 포켓몬고가 속초에서도 가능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게이머들이 속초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진 오늘 속초로 향하는 발길이 이어지며 서울 주요 터미널에서는 평일임에도 속초행 고속버스표가 줄줄이 매진됐습니다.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관계자는 휴가철인 것을 감안해도 평일 유독 속초행 버스 매진 행렬이 이어지는 건 특이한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업체는 왕복 버스편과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포켓몬 사냥 여행 상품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대박이다. 이 정도로 지금 포켓몬고가 난리가 났습니다. 자, 뭐 이 밖에 포켓몬을 잡는 영상이나 이런 거는 다른 유튜버 분들이 올리기도 했고, 저도 빨리 가서 제가 직접 촬영을 하고 싶은데 못 간다는 게 정말 아쉽네요. 제가 다음 주에는 꼭 속초를 가서 이 포켓몬고를 직접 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포켓몬 잡으러 갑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강원도 지역에 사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 포켓몬고 어플 다운받으시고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새벽이라도 갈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빨리 한국에도 이게 안정화가 돼서 빨리 이 어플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서울에서도 빨리 포켓몬을 잡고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빨리 다운받으러 가세요. 안녕!